그때 그 시절 우리가 만나 살아왔던 그 시절 살아가면서 변치 말자 약속했잖아. 살아가기 좋은 세상 살아가기에 변치 말자 다짐을 하고 맹세하고 살아왔는데 그때를 잊어 잊어버렸나. 나의 마음이 아파. 너무나 마음이 아파. 아무런 생각 없이 그렇게 말을 했던가. 너의 생각 그 생각이 그렇게 거짓말이었어. 그렇게 살아 살아왔던 이 모든 생활들이 모두 다 거짓말이야. 어떻게 그렇게 살았을까? 맹세했던 그 약속을 이제는 지워버리고 왜 떠나버렸을까? 살아가기에 너를 위해 최선을 다해 모든 걸 다 바쳐 너만을 위해 사랑하고 살아왔는데 왜 떠났을까? 알 수가 없어. 여자의 마음 알 수가 없어. 그렇게 좋아했던 그 시간들 다시는 생각을 말아야지. 생각을 지우고 살아가야지. 너무나 슬프잖아. 마음 떠나 떠나버렸어. 오늘을 살아가야지. 이 좋은 세상을 더 열심히 살아가야지. 살고 살아 살다 보면 상처만 깊어지는데 어찌할꼬 어떻게 이겨낼까. 너의 마음 달래보지만 너무나 힘들어 힘들고 힘이 들어. 나의 슬픈 사랑이 왜 이렇게 힘이 들까. 사랑하며 살았던 시절 그렇게 잘 살아왔는데 변치 말자 다짐하고 약속을 했는데 너무나 허무하게 떠나버리면 나 홀로 어쩌란 말인가. 너무나 슬퍼지네요. 마음을 바꿔야지. 모든 것 지우고 살아야지. 약속이란 그런 말 다시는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손을 잡고 다짐하고 맹세를 했건만 그 순간 지나 지워버리나 왜 그랬을까. 너를 달래주며 너를 사랑하며 원 없는 사랑 나눠가며 우리의 행복 찾아갔는데 왜 그 마음은 떠나버렸을까. 봄꽃에 취해 떠났을까. 왜 떠나버렸을까. 알 수 없는 여자의 변심, 그렇게 변해버린 여자, 나의 상처 어쩌라고 너만 홀로 그렇게 떠나버렸을까. 이겨내야지 살아가야지 더 잘 살아가야지 잊고 살아 살아야지 좋은 사람 만나봐야지. 슬프고 슬퍼도 어떻게 살아갈까 생각을 하며 살아가야지. 한 번의 상처 지워버리고 살고 살아가야지. 내 마음 달래며 술잔을 기울여 한 잔 부어 마셔보고 또 한 잔에 취해가며 지워버려야지. 지우고 살아야지. 남은 인생 더 행복하게 잘 살아가야지.
살다 보면 살아가기에 나에게 필요한 사랑을 찾아 살아. 만나고 만나 또 만나고 또 그런 맹세를 해야 하나. 어떻게 나의 마음을 또 달래. 너무나 슬프잖아. 살아가야지 오늘을 위해서. 또 다른 내일 찾아오잖아. 그날을 위해 준비하고 열심히 살아봐야지. 세상은 돌아가고 나의 잃어버린 사랑 돌리고 돌려 찾아가야지. 좋은 사람 만나봐야지. 남은 인생 나 홀로 산다는 것은 너무하잖아. 사랑 없는 세상 속에 산다는 것이 너무나 슬프잖아. 나의 슬픔 지워가야지. 지우고 지워 지우다 보면 지워지겠지. 노력을 해봐. 아픈 마음 달래. 오늘 밤엔 어두운 밤이 오면 한 잔 술로 달래보련다. 달래고 달래 나의 마음을 달래가며 살아가야지. 이 좋은 세상 나 홀로 살기에는 너무나 삭막하잖아.
사랑하고 사랑을 하며 좋은 세상 살아가야지. 또 만나고 또 헤어진 듯 마음이 무겁고 아프지만 인간의 마음을 그 어떻게 알 수가 있나. 믿을 수 없는 이 살아가는 삶 속에 여자를 믿어 믿을 수 있을까. 나의 마음 달래봐야지. 달래고 달래보는 오늘 더 열심히 살아봐야지. 살고 살아 살아있기에 사랑이란 걸 느끼고 살잖아. 포기하지 마. 다시 시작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야지. 마음을 비우고 살아. 살다 보면 더 좋은 여자 찾아 살아가야지.